60세가 넘으면 성생활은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여기지만 이건 큰 오해입니다. 사실 이 나이부터가 진짜 깊이 있고 건강한 사랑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비결이 바로 부부관계에 있습니다. 오늘은 노년의 성생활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알아보시죠. 1부 노년의 성생활, 왜 중요한가요? 먼저 노년의 성생활이 우리 몸과 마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부부관계를 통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높아져 잔병 치레를 덜하게 됩니다. 또한 자연스럽게 관절과 근육을 사용하게 되므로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죠. 둘째, 정신적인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과 우울감을 느끼기 쉬운데요. 부부간의 친밀한 스킨십은 이러한 외로움과 우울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삶에 대한 자신감과 만족도가 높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부부를 대상으로 한 한 해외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성생활을 하는 그룹의 삶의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0% 이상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노년의 성생활은 단순한 욕구 충족을 넘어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2부 현실적인 고민과 해결책. 물론 고민도 많으실 겁니다. 나이 들어서 부끄럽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이죠. 하지만 모든 문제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먼저 체력이나 건강 문제로 고민하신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당뇨나 고혈압 약물이 성욕을 감소시킬 수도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여 약물 조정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심리적인 장벽을 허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하고 망설이는 대신 오히려 지금이 부부의 친밀감을 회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해 보세요. 성관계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서로 손을 잡거나 가볍게 안아주는 등 일상 속의 스킨십을 늘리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겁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노력들이 쌓여 부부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3부 더 행복한 노년 성생활을 위한 5가지 팁. 그렇다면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의 성생활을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5가지 팁을 정리해 드립니다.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세요. 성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질환이나 약물을 미리 점검하세요. 부부간 대화와 스킨십을 평소보다 더 많이 늘려보세요. 성생활을 건강관리의 일부로 긍정적으로 인식하세요. 새로운 시도보다는 서로에게 편안함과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이 5가지 팁을 기억하신다면 부부 관계는 물론이고 건강과 삶의 활력까지 되찾을 수 있을 겁니다. 성생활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과 건강이 결정합니다. 부끄러운 게 아니라 우리 삶의 활력소이자 건강의 비결이죠. 오늘부터 더 편안하게 그리고 더 사랑스럽게 서로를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